자, 래미안 원베일리가 6월 7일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시작으로 해서 분양에 돌입합니다. 작년 허그 분양가 4,800만원대, 나온 분양가는 5,600만원대, 예상치를 뛰어넘는 분양가이긴 하지만 주변 시세 대비 약 10억 원 정도 저렴하다. 저번 영상 때의 인트로 리바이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큐. 아, 작년 분양가가 4885였는데 5668 됐다고 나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뭐야. 아, 차 빼! 차 빼라고! 차 빼!
야, 4885. 너지?
미안. 아, 5,668만 원. 아, 싸잖아. 주위의 시세가 1억이야, 1억.
야, 너 오늘 존나게 재수없다. 내려라.
도망가자. 자, 래미안 원베일리 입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는 아주 큽니다. 2990세대, 왼쪽으로는 신반포역, 오른쪽으로는 고속터미널역이 있어서 9호선 가고요, 7호선 고속터미널역 가고, 그리고 남북으로는 3호선이 교차를 하게 되어서 3호선, 7호선, 9호선을 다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주위에는 신세계백화점, 자, 성모병원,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 자, 그 다음에 약간 멀리는 뉴코아 아울렛까지 있고, 자, 래미안 원베일리 도로를 경계로 해가지고 바로 왼쪽에는 개성초등학교, 신반포 중학교, 반포중, 반포초, 세화고, 세화여고, 세화여중까지, 자, 요 주변의 학군도 아주 괜찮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한강이 북쪽에 있다 보니까 걸어서도 한강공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지방으로 갈 경우에 있어서는 고속버스 터미널을 통해서 버스를 이용해도 되고, 자가용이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서울을 횡단하는 올림픽대로도 인근에 있어서, 자, 서울 어느 지역이나 가기 용이하다는 점이, 자, 이 원베일리 입지의 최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일정을 보자면 입주자 모집 공고는 오늘 발표했고요. 1순위 해당 지역은 6월 17일부터 접수를 시작한다. 기타 지역과 2순위 같은 경우는 기회가 없을 확률이 높고요. 자, 그로부터 2주 뒤에 6월 25일 날 6.25 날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분양세대는 46A, 59AB, 74ABC로 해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84제곱은 없다라는 점이 아쉽긴 하고요. 자, 그리고 85제곱 이하다 보니까 100% 가점제이다라는 점이죠.
2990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 224세대라서 분양 물량이 많지 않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합니다. 분양가를 디테일하게 보자면 46A는 9억 2370에서부터 74ABC는 17억 원을 훌쩍 넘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분양가가 9억을 넘게 된다면 중도금 대출 안 나오고요. 잔금 때 15억을 초과하게 된다면 주택담보대출도 나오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내 돈으로 오롯이 살 수밖에 없다 보니까 예산을 세우는 데 있어서 정말 꼼꼼하게, 자, 그리고 여유가 되신 분들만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합니다. 분양가는 평당 5,600에서 800 정도 된다 그랬죠. 주변 시세 아크로 리버파크는 평당 9,882만원, 자, 밑에 래미안 퍼스티지는 9,412만원 해가지고 주변 시세가 평당 1억인데 5천만원대에 분양을 한다라는 얘기죠. 계약금 20% 계약 시에 되고요. 중도금 60%는 6차에 걸쳐 나눠내고요. 잔금 20%는 입주 지정이 23년 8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잔금일 때 전세 맞춰서 예산 해결하면 안 되나요? 자, 안 되죠. 실거주 의무 3년 있고요. 전매 제한 10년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작은 평수 46A부터 보는데요. 아쉽게도 일반 분양은 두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11동 요 지역에 두 세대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죠. 평면도를 보자면 왼쪽은 주방, 식당, 거실이 있고요. 저 오른쪽에는 침실 1, 침실 2가 있는 일반적인 구조라고 할 수 있겠죠. 단지 배치도를 보면 이 지역이 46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북쪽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저 요거를 이렇게 자 바로 세우고 한 땀 한 땀 평면도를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북쪽이 위로 가게 하고요. 자, 그러다 보면 요쪽 지역이 한간이고, 자, 그리고 요쯤이 이제 고속터미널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요쪽으로 간다면 신반포역이 나오겠죠. 자, 일단 46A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대로변이랑 가깝다는 점이고요. 확대해서 이렇게 보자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데칼코마니처럼 좌우가 반전되어 있고요. 둘 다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실이랑 침실 1 같은 경우는 햇빛이 잘 들어오지만 상대적으로 침실 2 같은 경우는 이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북향에 가깝다라는 점이죠. 두 세대만 있기 때문에 층수가 확정됐죠. 자, 46A는 111동에 402호 아니면 1403호에 걸릴 것이다 라는 점이죠. 자, 다음으로 59A 일반 분양이 112세대나 된다. 그리고 물량은 전반적으로 요 가운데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라는 점이고요. 자, 확장형을 보자면 거실을 중심으로 왼쪽에 침실 1개, 오른쪽에 침실 2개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59이긴 하지만 이렇게 포베이 구조라고 할 수 있고 당연히 맞통풍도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2개 있고요. 포토샵에서 보자면 바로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자, 그 중에 116동을 보자면, 자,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길게 돼 있으면 남동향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돼 있으면 남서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햇빛이 잘 비치게 전반적으로 잘 만들어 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여기는 반을 갈라서 좌우가 대칭되게 만들어 놨고요. 107동 한번 볼까요? 107동에는 세로로 하나, 두 개, 세 개의 라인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요렇게 두 개의 라인이 있다. 자, 그래서 동호수 배치도를 보자면 59A가 바로 이제 분홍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분홍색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5층에서 7층, 3층에서 6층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11층을 넘지 않는 저층 위주로 구성되어 있다. 다른 동수를 보더라도 여기는 좀 더 낫네요. 116동, 117동, 118동 같은 경우는 59A 분홍색이 16층까지 있다는 점이고요. 그 위로 고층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59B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 85세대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서리나 끝쯤에 위치한 것이 다 59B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타워형 구조란 얘기죠. 거실 바로 옆에 침실이 있고요. 그 위쪽 북쪽으로는 침실 두 개가 놓여져 있고요. 타워형 구조다 보니까 맞통풍은 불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자, 일반적인 구조. 지금 현재 요거는 이제 59A 평면도고요. 그 옆에 주위가 바로 59B라고 할 수 있겠죠. 자, 59B를 보자면 이렇게 방향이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117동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걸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과 침실이 남쪽에 가까운 남동향, 침실 2, 3는 자, 남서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햇빛 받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점이지만, 자, 요 6호, 7호 라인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거실과 침실이 남서향, 하지만 침실 두 개가 북향에 가까운 북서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다면 118동 북향, 116동 북향, 117동 북향, 자, 여기도 107동도 북향, 자, 여기도 북향, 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106동은 또 방향이 약간 다르죠. 자, 106동으로 한번 보자면 거실이나 침실은 남동향, 그리고 침실 2, 3는 약간 북쪽으로 기운 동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죠. 층을 전반적으로 보자면 이제 보라색이 59B라고 할 수 있고요. 3층, 2층, 6층, 8층까지, 자, 10층까지고요. 밑에서 보자면 여기는 좀 이제 전반적으로 16층까지도 있다. 자, 다음으로 74A, B, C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A, B, C는 여기 116동, 117동, 118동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평면도도 거의 비슷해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데 모아가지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인데, 자, 눈 씻고 찾아봐도 자, 틀린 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굳이 찾자면 오픈 발코니가 74A 같은 경우는 침실 3에 있다, B 같은 경우는 침실 2에 있다, C는 오픈 보니까 없다라는 점이죠. 자, 요 차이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침실 왼쪽에 2개 있고 오른쪽에 1개 있고요. 맞통풍 가능하다. 화장실 요쪽에 하나, 자, 요쪽에 하나 있다. 동호수표를 보면 74ABC는 파, 녹, 빨간색으로 구성되어 있다. 파녹, 빨, 그리고 자, 세 개 단지만 있다 보니까 74C 같은 경우는 빨간색, 자, 밑에 층, 저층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상대적으로 파, 녹, 자, A, B 같은 경우는 C 타입에 비해서 고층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74A, B, C는 바로 여기 116동, 7동, 8동에만 있다. 자, 확대해서 이렇게 보자면 일단 74A 거실 플러스 침실 3개는 다 남서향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74B도 마찬가지다. 74C도 마찬가지라는 점이죠. 자, 그리고 확대해서 보자면 자, 74ABCD는 이쪽 반포대로 인근 쪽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점이네요. 자, 래미안 원베일리는 입지, 학군 모든 면에 있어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산이 넉넉하신 분은 열심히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른길 부동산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